마음 예쁘지 않아요?
마음이 딱 보면 보여요, 마음이?
아니, 마음 예쁘잖아요.
봐봐.
손이 왜 그래요?
뭐가요?
마음 얘기하는데.
마음 예쁘잖아요, 마음, 마음. 저는 묘정 씨 마음 보고, 마음 보고 진짜 묘정 씨 사랑하고 막 좋아하고
마음, 마음은 보통 아니, 마음은 이렇게 얘기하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 마음 느껴졌어요? 지금 다, 다시 마음 느껴볼래요?
요즘 요즘 엠지 마음을 이렇게 표현, 무슨 뭔 얘기하는 거야? 이게 마음을 느낀다는 게. 그리고 아 아니야, 아, 나 이상한 거 같아. 어우, 기빨려.
예?
어, 기빨려.
저도 빨리는 거 좋아하는데.
뭘 빨리는 걸 좋아해요?
빨, 빨리는 거?
예? 빨리는 거 좋아해요.
나도 나도 빨리는 거 좋아해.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야? 기가 빨리는. 어, 뭐야 이상.
그럼 지금 어떻게 느끼러 가실래요?
화장실로 갈까요? 아니면 나갈까요?
밖으로.
아, 그래. 근데 아우, 형님 이거 핸드폰도 놓고 가시고.
네.
오씨.
아니 그거 제- 제가 지워주면 돼요.
형님 핸드폰.
네.
아, 자. 근데 형님 핸드폰에 왜 야동이 있어요?
어디 봐봐요.
여기.
아우 씨.